트레이너 할 때 회원님 이제 수업 끝나고 이제 상담을 하고 있는데 회원님께서 이제 식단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이제 뭐 직접 해먹기는 요리를 너무 못해가지고 직접 해먹는 건 좀 어렵다고 하시고, 이제 냉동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공장 냄새가 싫어서 못 먹겠다고 하시고, 프로틴 같은 거는 먹으면은 피부에 뭐가 올라와가지고 못 먹겠다고 하시고, 뭐 샐러드는 또 주변 사람들 눈치가 보여서 못 먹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제 얘기하면서 어떻게 식단을 해야 될까 하고 고민을 하는데, 이제 회원님이 저한테 쌤 요리하셨으니까 쌤이 직접 해주시면 안 돼요? 저 그럼 맨날 쌤 거 사 먹을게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. 이제 지나가는데 전라남도에서 이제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이란 걸 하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이 지금 방금 했던 이야기를 가지고 그 지원 사업에 지원을 했는데 제가 거기서 1등 해버렸어요. 그래서 그때 지원금 받아가지고 창업을 한 게 벌써 지금 3년을 넘었어요. 근데 슬프게도 그때 얘기했던 회원님은 저희 걸 찾은 적이 없어요. <laughs> 잘 지내시죠? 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